할렐루야! 오늘은 올미니스트리 여섯 번째 만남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채워주시는 은혜라는 그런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유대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다가 수가라는 동네에 이르러 홀로 우물에 앉아 계셨습니다. 그때 물을 기르러 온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청하십니다. 그 여인은 의아하게 여기며 예수님께 묻습니다. 유대인인 당신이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그 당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과 상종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유대인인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요청하신 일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었기에 그녀는 이렇게 답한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내가 누구인 줄 알았다면 오히려 네가 나에게 물을 구했을 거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여자는 아니, 당신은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우물이 이렇게 깊은데 어떻게 생수를 얻겠습니까? 하며 반문하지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 물, 즉 우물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잘 아시듯이 샘물은 솟아나는 물이고 우물은 땅속 깊은 곳에 있는 물입니다. 그래서 우물물은 우물을 파야 하고 그곳에 어, 물을 깃는 수고를 해야만 얻을 수 있지만 샘물은 스스로 솟아, 솟아나는 물이기에 그러한 수고가 필요가 없습니다. 정말 여러분과 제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정말 갈증나는 순간들이 참 많지 않습니까? 어, 성공도 그렇고 권세도 그렇고 가지게 되는 소유, 사랑, 관계, 건강, 젊음 등등 채워도 채워도 만족이 되지 않는 그런 목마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채워보려고 평생 좀 더 크고 나은 우물이 있지 않나 두리번거리기도 하고요. 또 열심히 우물을 파내려고 하고 물을 기르는 수고를 끊임없이 하며 물을 마셔보지만 만족이 없고 어느새 또 다른 갈증이 생겨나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죄를 범한 인류의 운명입니다.
창조진, 창조주이신 하나님과 맺은 그런 약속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은 인류의 죄가 들어왔지요. 그리고 죄를 지은 아담에게는 두려움과 수치라는 상한 감정이 생겨났습니다. 두려움으로 숨기 시작했고 벌거벗음의 수치를 느끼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스스로 어떻게든지 감추고 극복해 노려, 극복해 보려는 끝없는 노력이 시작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죄의 결과는요, 땅에 가시와 엉겅퀴가 나기 시작했고 아담은 평생 수고하여야 소산을 얻게 되는데 그 수고는 육체적인 또 정신적인 고통이 동반되는 그러한 고생스러움이었습니다. 하와 역시 아담의 고생과 마찬가지로 자녀를 양육하는데 평생 육체적이고 정신적인 그런 고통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뿐인가요? 아담은요, 독재 정권에서나 쓰는 그러한 힘으로 하와를 다스리려고 합니다. 또 하와는 아담을 달려가 쫓아가는 그런 목마른 사랑을 하게 된다고 창세기 삼 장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류는 하나님을 떠남으로 평생 수고하고도 채워지지 않는 노동과 달려가 쫓아가지만 채워지지 않는 관계에 집착하는 그런 목마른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도 이런 목마른 인생을 살았습니다. 무슨 사연인지 아무도 없는 우물가에 홀로 우물을, 우물물을 기르러 왔습니다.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고 지금 있는 남편마저도 남편이 아니라고 하니 그녀의 삶이 얼마나 기구했는지 알 법합니다. 그런 그녀에게 주님은 말씀을 건네시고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또한 영적인 비밀을 알려주십니다. 그녀가 계속해서 던지는 질문에 답을 해주시다가 내가 바로 메시아 곧 그리스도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사마리아 여인에게는 그날 그 시간 미덥지 않은 요청에서 시작되어졌던 우물가에서의 만남이 자신의 아픔을 드러내고 자신의 목마름을 드러내는 시간, 뿐만 아니라 자신을 구원해 주실 메시아를 만나는 일대, 일생일대의 사건이 되었습니다. 또 여기서 그치지 않고 그가 돌아가 동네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마리아인으로서의 최초의 첫 선교사로 쓰임을 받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샘물을 마시게 된 결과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과 저의 우물가는 어디입니까? 목마름 끝에 찾아간 우물가. 아무도 없는 적막한 그곳에서 물길질을 해대고 있는 내가 있습니까? 수고하지만 올라오는 물도 영 시원찮고 다시금 우물을 찾아 떠나야 하는 건 아닌가? 도대체 마셔도 마셔도 금세 찾아오는 이 목마름의 정체는 무엇인지 의구심이 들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 이제 더 이상 그 깊은 우물물, 보이지도 않는 그 밑바닥을 바라보는 일을 멈춥시다. 이제는 세상 우물에서 우리의 관심을 거둡시다. 우리 다 알잖아요. 결코 이것이 나를 채울 수 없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내 이름을 부르며 목마른 자는 다 내게로 오라고 하시는 말씀에 이제는 우리 반응합시다. 그분이 주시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고, 그것은 내가 수고해서 찾고 파서 길러야 하는 우물이 아니라 영원히 솟아나는 샘물이라고 하시지 않습니까? 그 샘물로 나의 비고 빈 이 잔을 높이 들어 높이 들 때 그것을 채우시겠다고 하시지 않습니까? 우리 생수의 근원 되시는 주님께 구합시다. 또 찾읍시다. 또 주시는 그 생수를 벌컥벌컥 마십시다. 우리의 영혼은 그때야 비로소 채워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샘물을 만나 그 생명수를 마실 수 있을까요? 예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가르쳐 주신 가르침 속에서 오늘 그 한 가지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것은 성령과 진리로 예배할 때입니다. 성령으로, 진리로, 전심 다해 하나님을 구하는 그 예배의 자리로 나아갈 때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임재의 자리에 나아갈 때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자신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가라앉은 영혼, 채워지지 않은 마음의 깊은 외로움, 도망치고 싶었던 두려움, 감추고 싶었던 그 수치를 물으실 것입니다. 그 주님께 우리의 모든 두려움과 수치를 내어드리고 나의 빈 잔을 주께 드릴 때 주님께서 영원히 솟아나는 생수의 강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